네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월명당의 꽃도령입니다. 잘들 지내시나요? 오랜만에 이번에는 이제 띠별 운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소띠분들 이제 띠별 운세를 한번 봐드릴 겁니다. 우선은 이십칠 세 우리 정축생분들부터 봐드릴 건데요. 우리 정축생분들은 초년성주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마다 사주팔자에 따라서 운수가 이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을 한번 보러 오시면 되고요. <laughs> 우선은 이제 전반적인 걸 한번 봐주자면 우리 정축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보수적인 분들이 있어. <laughs> 나이가 조금 젊은데도 나부터도 조금 보수적인 성향이 있대요. 그런데 우리 정축생분들이 이게 조금 보수적인 성향들이 조금 있나 봐. 이게 좋게 얘기하면은 내가 맡은 분야에서 하는 일 쪽에서 이런 꼼꼼하고 이런 거 처리 잘하고 내 일만 잘하자 약간 이러신 분들도 있는데, 한편으로는 내가 알고 있는 거에서나 이제 이런 걸 좀 틀을 벗어나는 거를 많이 싫어해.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융통성이 조금 없다 할 수도 있어. 내가 줏대가 있는 거고 내가 이렇게 정리를 조금 내 할 일 조금 잘하는 거지. 좋게 보면은. 어, 조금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올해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, 어, 구설로 인해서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돼요. 구설로 인해서 이런 인연 정리 같은 게 조금 생길 수가 있어요. 또 끊어지고 나서도 또 새로운 인연도 또 들어오는 수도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, 내가 구설로 인해서 예를 들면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으면 이 말이 전달 전달되다 보면 와전이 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분들은 올해는 내가 말하는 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억울하게 조금 이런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나 그런 상황이 조금 생겨서 조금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삼십구 세 을축생분들 봐드릴게요. 이분들은 우리 할머니가 단단히 일러주신 게 차 운전을 조금 조심해야 된대. 이분들은 잘못하면은 진짜 걱정되는 게 나만 다치는 게 아니라 인명피해를 낼 수가 있다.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어요. 이분들이 을축생 소띠인데 소띠에다가 지금 아홉 수잖아요. 수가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야. 그리고 하반기에 그런 내가 사고 나는 그런 수가 조금 비추니까 굉장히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것만 좀 조심하고 넘어가면 어 이제 운수 자체는 하반기 쪽에서는 승진 운수도 비추고 그런 쪽에서는 운수가 직장 쪽에서 풀리는 건 생각보다 잘 풀릴 것 같으니까 너무 근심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, 이런 술 먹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운전하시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오십일 세 우리 계축생분들, 이분들 봐드릴 건데요. 이분들은 굉장히 괜찮은 게 재물에서의 운수가 조금 따라듭니다. 내가 나간 돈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요즘 사람들이 어, 하나같이 입장이 다 똑같아. 내가 나갈 돈은 많은데, 나간 돈은 많은데 들어온 돈이 없어. <laughs> 그래서 다들 죽을 지경이다. 다들 이러거든요. 이분들은 그나마 다행인 게 내가 여기저기 이렇게 예를 들면 받을 돈이 있는 게, 아니면 혹은 수금을 해야 되는, 받아야 되는 게, 그런 돈들이 조금 미수금이나 이런 밀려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조금 들어와서 뭐가 조금 해결이 된다든가, 뭐 어디서 목돈이 들어온다든가, 이런 재물에서의 운수가 올해 조금 따라듭니다. 그런 거에 운수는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보이고, 사람 관계에서도 나쁘지 않아요. 이분들은 올해 하반기에 사람들이 뭔가 모르게 나를 조금 잘 따라줘, 막 잘 따라주고 좀 잘 풀리고 막 이렇게 조금 풀리는데, 그런 거는 일적인 면이나 이런 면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지만 한 가지 조금 걱정되는 게 이분들도 집안에 약간의 상문이 조금 비춥니다. 이분들은 금방으로다가 상문이 나면 대체적으로 안 가시는 게 조금 좋고, 그리고 집안에 상문이 나도 정말 중요한 사람 아니면 조금 대체적으로 그냥 부주만 조금 하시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어 뭐 가족 간에 뭐 이런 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죠. 그런 건 이제 가야 되겠지만, 뭐 사촌, 뭐 혹은 뭐 육촌, 뭐 팔촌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연줄이 되시는 분들도 집집마다 있긴 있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아버지 쪽에 뭐 어른, 누, 누가 웃집에 어른이 어떻게 됐다더라 뭐 이런 거는 그냥 부주만 조금 하시고, 되도록이면 정말 가까우신 분들이 아니면 이분들 상문은 조금 피해야 된다. 그런 하반기 쪽에 들어서 상문이 드니까 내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된다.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육십삼 세 우리 신축생분들 봐드릴게요. 이분들은 우리 할머니가 처음부터 비유를 해주시는 게 위에서 동아줄이 내려온대. 그건 뭐야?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이분들은 내가 사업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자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혹은 내가 어, 사업이나 자영업이 아니어도 일반 회사원 이런 영업직, 이런 서비스직 이런 쪽에 계신 분들도 뭔가 모르게 내가 머물고 있는 터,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업터나 이런 쪽에 터 고사 같은 걸 조금 지내시면 이분들은 올해 대박 난다 그러셔요.
이런 터 고사 같은 거에서 그런 운수를 조금 지내시고 터 대우를 조금 해주시면 운수가 굉장히 좋게 풀릴 것 같다 그러시고, 내가 굳이 사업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집안에 이런 가택신들한테 이런 터 고사를 조금 드리시면 이분들도 굉장히 복을 조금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. 이분들은 진짜 살면서 그런 거를 한 번도 안 들으신 분들도 많은가 봐. 올해는 이분들이 내 운수가 그렇게 나쁜 운수는 아니기 때문에 올해 드리고 넘어가면 내가 공들인 거에 비해서 이제 뒤에 막 공은 몇 개는 더 붙여주신다 그러시니까 이분들은 정성 꼭 한번 들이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, 이런 말도 있잖아. 우리가 공든 탑이 무너지랴 이런 말도 있잖아. 그런 것처럼 공을 들여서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음, 이분들은 정성을 진짜 한번 드리고 넘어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칠십오 세 우리 기축생분들 봐드릴게요. 우리 기축생분들은 문서에서 이런 이동수나 매매 이런 것 쪽에서 운수가 굉장히 조금 많이 들어옵니다. 올해 이제 하반기쯤에 가서 문서에서 이런 잦은 변동수가 조금 들어와요. 내가 갖고 있는 문서를 뭐 예를 들면 자식들한테 하나씩 넘겨준다든가, 아니면 뭐 매매해서 자식들 보태준다든가, 아니면 내가 뭐 새로운 거를 뭐 잡는다든가, 여러 가지 이제 문서가 좀 많이 있죠. 이분들은 문서에서의 변동수가 굉장히 조금 많이 드는 수입니다. 일단은 어, 대체적으로 한 번씩 다 봐드렸고요. 그리고 우리 어, 소띠분들, 대체적으로 우리 소띠분들 운세가 이만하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이제 각자만의 내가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찾아오셔서 한번 내 귀중화복이나 이제 앞날을 한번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